헤어진 연인과 재회. 오늘은 남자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생각하는 즐거움 지지채널 LBC 소장 임철웅입니다.
고양이 여자입니다.
네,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재회하고 싶어하는 여성 입장에서 얘기를 해봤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남자분들의 심리와 그거에 연관된 이야기를 했어요.
음.
그래서 혹시라도 보편적인 재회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듣고 싶으시면 지난 편을 함께 봐주시면 더 이해가 잘 되실 겁니다. 오늘은 남자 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요. 보통 남자들이 여자분들하고 헤어지고 다시 만나고 싶어하는 주기가 3주 정도 시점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3주에서 보통 언제인가요? 일주일?
아니, 저는 최근에 재회를 원해서 전 남친구가 연락 온 적이 있었는데, 너무 까마득했거든요. 그때 4개월?
아, 4개월.
3, 4개월 뒤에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다른 사람하고 한 3개월 사귀다 온 거죠.
그죠?
네.
없으니까 온 것 같아.
네. 그 사귀다가 뭐가 좀 안 맞았겠지.
음,
뭐가 안 맞았는지 알겠지만, 그런 거죠. 왜요? 뭐.
상처받았어.
<laughs> 아니, 상대랑 안 맞아서 이제 본인과 즐거웠던, 행복했던,
아니, 제가 보기엔 연애를 못해서 왔어요.
한 4개월 정도 올 수도 있겠죠. 근데, 뭐, 그쵸. 근데 이제 그걸 오는 케이스가 결국은 두 개잖아요. 크게 나누면 헤어지자고 한 게 남자였을 때도 있고 헤어지자고 한 게 여자였을 경우가 있는데, 이걸 좀 구분해서 생각을 해보면 헤어지자고 한 게 남자였다가 다시 연락하는 케이스부터 먼저 보자고요.
음. 아, 예.
남자가 헤어지자고 했어요.
네.
그랬다가 한 달 있다가 연락이 왔어. 그러면 어떨까요?
그 상황에 따라 다를 것 같긴 한데,
근데 이제 벌써 방어적인 태세를 취하고 있죠. 안 받아줄 마음이 좀 있는 거야. 좀 도도하게.
어.
<laughs> 난 도도하다가 지금 몰입됐어 지금. 니깎게 나한테 다시 연락을 해. 날 차놓고 지금 입이 지금 나오고 있죠.
바지 사러 왔어?
<laughs> 지금, 아, 바지 사러 왔어 드립은 지난 시간에 한번 보세요.
바지 사러 왔어? 글쎄, 왜 연락했지? 이, 왜? 그러니까 좀 부정적인 생각이 좀 들 것 같아요. 이거 차놓고?
그 남자 입장에서는 제가 이제 너무 그 욕망으로서만 좀 풀어나갔었는데 이야기를 꼭 그럴 것만은 있는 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즐거웠던 기억, 좋았던 기억이 떠오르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전에 헤어지자고 하고 너는 안 돼, 너랑은 안 되겠어라고 했던 그 시점에서는 예를 들어서 1년을 사귀었으면 마지막에 한 달간 안 좋았던 일들을 자꾸 떠올리면서 이 사람이랑 안 되겠다고 이유를 찾는 거예요.
음,
너는 뭐 담배 펴서 안 돼, 너는 항상 술자리에 늦게 해서 안 돼. 자꾸 그런 이유들. 그런 것 때문에 결국은 헤어지자고 했는데 지나고 보니까 이 사람이 나한테 잘해줬던 거, 그런 것들이 불쑥불쑥 떠오르는데 이 사람이 싫을 땐 그런 생각이 안 떠오르거든.
음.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이제 이건 이따가 다시 좀 교훈을 드리겠지만 헤어지자고 하기 전에 좋았던 기억을 자꾸 떠올리면서 스스로를 다잡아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 그래서 일단 헤어지자고 했어.
음.
근데 지내놓고 보니까 헤어지자고 싸웠던 기억은 싸운 기억이고 일단 외로움이 자꾸 고개를 들면서 외로움이 야 이것 좀 봐봐 라고 하면서 과거에 좋았던 기억을 꺼내서 보여준단 말이야.
음.
자꾸. 그런 것 때문에 연락을 하고 싶어지는 건 있죠.
어.
만약 그렇다면 어때요? 받아줄 거예요?
그럼 저 같으면 받아줄 것 같아요. 왜냐면 차였다는 거가 나는 좋아하는데 이쪽이 나한테 실망을 해서 끝난 관계잖아요.
음, 음, 음. 네, 네.
그러면 저는 마음이 있을 가능성이 크잖아요. 그 상황이라면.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저는 받아줄 것 같아요.
기간은 언제까지면 좋을까요?
저는 솔직히 보통 요새 애들 하는 말이 한 달 안에는 연락이 와야 된다 이런 주의거든요.
음, 음. 그렇죠. 보통 솔로인 기간이 길지가 않아요. 특히나 요즘 젊은 분들은 보통 이렇게 좀 줄타기를 하기 때문에 요즘 뭐라 그러나요?
요새는 또
전문 용어 없나요, 요즘에는? 없어요?
없어요.
아니,
모르겠어요. 저도 요새 애들은
아니 그러니까 앞자리 바뀌었다니까, 이제.
아직 남았다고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아, <laughs> 많이 남았죠, 뭐.
<laughs> 아직 2개월 남았어요.
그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예전에는 어떤 물건을 사기 위해서 물건을 파는 사람만이 정보를 줄 수가 있는 시대였어요.
음,
그래서 내가 만약 선풍기를 산다 그러면 선풍기를 만드는 사람한테 가서 선풍기를 어떻게 만들어 달라 해서 사는 게 진짜 옛날이었고, 그 전에는 선풍기를 직접 보러 가서 눈으로 보고 아 좋네 하고 샀었어요.
음,
이제는 모든 선풍기의 스펙을 다 비교하고 이거다 선풍기를 고른 다음 가장 싸게 파는 데를 살 수가 있어. 사람도 마찬가지거든요.
맞아, 맞아요.
주변에서 내가 원하는 사람을 그렇게 고를 수 있는 시대가 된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괜찮은 사람은 점점 더 솔로를 찾기가 힘들어. 괜찮고 활동적인 사람은 솔로가 없어. 근데 물론 이제 활동적이지 않고 예전처럼 이제 발품 파는 선풍기도 있죠. 장인들의 선풍기는 인터넷에 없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면 실은 예전에는 솔직히 1년 있다가 연락을 해도 진짜 너를 1년 동안 고민했고 절실했다는 게 진심만 전달되면 다시 될 가능성이 그래도 있었어요.
음,
근데 이제는 거의 없다고 보면 돼. 기억도 안 나. 1년 전에 사귀었던 사람. 왜냐면 그 사이에 벌써 3명 더 사귀었거든.
맞아.
<laughs> 뭘 맞아요.
그게 약간 부정적으로 그 생각이 든다니까요.
<laughs> 예.
저도 아까 그 전 남자친구가 3, 4개월 후에 연락이 왔잖아요.
음. 예.
그거를 주변인들한테 얘기하면은, 야, 연애가 안 되니까 너한테 다시 연락 왔구나.
음. 음, 음.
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한 3, 4개월 있다 연락 와서 이 사람이 그런 진심을 어린 얘기를 하면 아, 3, 4개월 동안 진짜 힘들었겠구나, 고민했겠구나 하는데 요즘에는 그런 얘기 들으면 아, 이 새끼 한 세네 또 간보다 왔네.
음, 음, 음.
이렇게 된다니까. 근데 그게 개인적인 잘못이라기보다는 너무 그 노출돼 있는 거예요.
맞아.
그 정보에, 그러니까 이성에 대해서 정보도 그렇고 이성을 만날 수 있는 환경이 워낙 발달돼 있다 보니까 그리고 서로 알잖아요.
맞아요.
이 사람이 활동적인 사람이다. 솔직히 활동적인 사람이면 그만큼 기회가 또 생기고 그래서 그런 기회가 생겼을 때 그 어떤 사람을 만날까 하는, 그러니까 내가 A랑 사귀다가 헤어지고 B랑 만날까라는 마음이 들 때 A한테 다시 연락을 했어야지.
음, 그쵸, 그쵸.
그러면 기간이 더 빨랐어야지.
음, 맞아, 맞아.
그 4개월만 연락하는 건 실은 다른데 이미 흔들릴 만큼 흔들리고 왔기 때문에 그 마음이 전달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렇다고 뭐 연락하지 말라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어쨌건 할 거면 진심이 전달돼야 되는 게 일단 우선이죠.
근데 어쨌든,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제가 차인 입장이라면 몇 개월이 지나서 연락 와도 반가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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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약에 내 마음이 그대로라면.
그건 안 차여봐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좀 그래. 그래서, 아니면 제가 찬 경우인데 3, 4개월 뒤에 왔으면 그건 진짜 더 안 되는 상황.
응, 응, 그렇지, 그렇지. 근데 내가 차였다. 그리고 그 사람이 절실하다. 그러면 여성 입장에서 또 받아줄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그때 받아줄 때 상대에게 받아줄 명분을 줘야 돼. 기다렸지? 연락해줘서 고맙지? 이런 건 안 되는 거야.
아,
응, 응. 3개월간, 4개월간 정말 내 행동에 대해서 잘못했다고 느꼈어. 너한테 헤어지자고 했던 그런 이유들이 지내놓고 보니까 아무것도 아니고 내가 더 잘하려고 했던 마음이 자꾸 부정적으로 고개를 들어서 그런 일이 벌어졌더라. 이제는 그런 걸 잘 이겨내 볼게. 이겨내고 정말로 좋은 것만 보려고 할게. 얘를 뭔가 그 둘 사이에 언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걸 가지고 그 헤어진 거를 잘 포장을 하고 헤어지자고 말한 걸 잘 포장을 하고 그리고 상대한테 나를 받아줄 명분.
음,
그래서 헤어지자고 말한 게 내가 실수였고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랬다. 근데 그 잘하려고 했던 그런 것들은 이렇게 하면 됐던 거였어. 예를 들어서 내가 시각을 바꿨어야 되는 거였어.
음,
아니면 너의 그런 힘든 걸 인정했어야 되는 거였어. 뭔가 그렇게 해서 하면 될 수 있을 것도 같아요. 근데 가능하면 한 달을 넘기진 않는 게 좋을 것 같고. 근데 이제 보통 여성 입장에서 두려워하는 포인트는 이 사람, 우리가 이제 아까도 살짝 언급했지만 얘가 외로움이 차올라서 이렇게 연락 오고 또 받아주면 내가 너무 쉬워질 것 같고 그리고 또 이러고 또 좀 있으면 또 똑같은 일이 벌어질 것 같고 그래서 여기서 해줘야 될 건 내가 단순히 외로움이 차올라서 온 건 아니야.
음, 음. 상처받을 것 같고. 음, 음,
똑같은 일이 벌어지지 않게 하려고 애를 쓸 거야. 그리고 절실해.
음,
이게 이제 전달이 되면 받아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믿음을 보여준다면 뭐.
근데 경험 없잖아요. 체험은 경험이 없잖아. <laughs> 보통 체험 경험이 없고 그냥 보통 다 이렇게 여러 명 이렇게 다 이렇게 만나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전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을 해봤자 득이 될 게 없어.
<laughs> 그래요. 이제 앞자리가 바뀌다 보니까 현명해지시네요.
<laughs> 똑똑해졌죠?
<laughs> 똑똑해졌네요. 이게 사람이 나이를 먹어야 돼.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 보통 이런 얘기하면 때리는데 고영님 참 성격이 좋으세요. 이렇게 천사 <laughs> 그래, 아니.
영상 보세요. <laughs>
이걸로 끝내. 이게 이렇게 천사 같은 분이 솔로라는 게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유해졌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케이스로 한번 가보자고요. 헤어지자고 여자가 했어. 그리고 남자가 다시 연락하는 거야. 이건 어떨까요?
근데 이게 약간 아까 여자편, 전편에 있던 여자편과도 약간 비슷한 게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여자가 헤어지자고 한 건 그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그럼 이제 그 모습, 바뀐 모습을 보여준다면, 그리고 약간 좀 내가 싫어했던 모습을 안 보여준다면 어느 정도 개선이 되지 않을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때 재회를 요청한 남자친구를 전 남자친구 다시 만났는데 제가 싫어했던 부분이 스킨십의 진도가 너무 빨리 빨리 하려고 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면 잘 맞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요.
<laughs> 아, 미안합니다.
아, 예를 들어서 손잡을 수는 있지 뭐.
아, 근데 모르고 한 말이에요. 음.
근데 저는 되게 보수적이라 <laughs> 비웃었어요?
아니. 아, 그냥 어제 봤던 웃긴, 어제 봤던 개그 프로가 생각나가지고.
<laughs> 코웃음 쳤는데 지금. 그래서 근데 사귄 지 뭐 일주일, 물론 스킨십의 정의는 모두가 다르지만 저는 그렇게 빨리 가고 싶지 않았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뽀뽀를 하려고 그러는 거야. <laughs> 왜 웃어?
어디, 아니, 어디에?
아, 입술에다가.
뭘로? <laughs> 아니.
뽀뽀 입술과 입술로 하죠.
아, 아,
근데 저는 그때 당시에는 우리가 사귄 이 시기에 하는 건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그래서 근데 그게 너무 거부를 해도 계속 그러려고 하니까 그래서 헤어진 게 있거든요.
아, 지금 포장을 뭐 얼마나 한 거예요, 지금?
아, 진짜로 진짜로 진짜 전 그때 당시 그랬어요.
아니, 뭐, 지금 20년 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죠. 어.
그때 때문에 헤어졌는데 다시 재회를 하는데 <laughs>
예. 아, 내 표정 어떻게 잡힐지 궁금하다. 아, 진짜 너무, 너무 지금, 불신이 막 보일 것 같은데.
아니, 어쨌든 근데 만났는데 또 똑같은 모습을 보이는 거야.
아무튼, 네네. 음, 음, 음,
게다가 사귀자 사귀고 나서의 스킨십이 아니고 사귀자란 말도 없었는데 뭐 팔짱 끼려고 하고 뭐 어깨 동무 그게 너무 싫어서 그냥
음, 음, 음. 맞아. 그런 거 다 필요 없어요. 딱 한 개면 되는데. 다른 스킨십 다 안 해도 돼.
한 게?
그렇죠. 한 가지. 물론 그 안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아무튼 그게 안 맞아서 결국 헤어졌군요.
아니죠. 그것 때문에 헤어지고 다시 재회가 안 된 거죠 또.
그러면 애초에 처음에 헤어질 때까지 사귀기로 하고 시간이 굉장히 짧았겠네요.
네.
그럼 4시간 됐겠네?
뭘 4시간이에요!
아, 3시간 정도. 더 짧았으면 짧았지 더 길진 않을 것 같은데, 4시간에서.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어, 어. 그러면 그 사람이 어떻게 쓰면 됐었을까? 음, 음,
근데 제가 그 설명까지도 했어요. 그때 헤어지고 나서 왜 헤어지게 됐느냐를 묻길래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음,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스킨십을 하려고 하는 거죠.
음, 어,
사귀지도 않는데 심지어.
음. 이게 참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그러니까 지금 고양이 여자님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보통 상대도 원합니다.
음,
상대도 원해요. 왜냐면 사랑하는 사람이랑 뭐 스킨십하면 누가 싫겠어. 근데 상대가 직접 움직이게 만들어야 돼.
음,
내가 뭔가를 막 더 하려고 하면 그냥 괜히 도망가고 싶어져. 그러면 점점점 그 사람은 도망가는 게 버릇이 돼버려요.
음,
그래서 내가 좀 시간을 좀 갖더라도 그냥 상대 페이스에 맡기는 게 편합니다. <laughs> 그리고 더 행복한 시간을 <laughs> 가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상대가 원해서 하는 거면 그건 뭐 그다음부터는 좋은 거니까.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중요하게 우리가 봐야 될 포인트는 그 사람은 변하지 않을 거라는 확신을 준 거지.
그죠.
그러면 절대 그 사람을 만나고 싶지 않아요. 근데 여기서 제가 조금 고민을 했던 것 중에 한 포인트는 뭐냐면, 여성이 남자한테 헤어지자고 할 때 왜 헤어지자고 하느냐를 좀 따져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보통은 일단 이 사람이 절대 내가 용납할 수 없는 부분을 가졌을 때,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사람이랑 헤어져도 내가 외롭거나 초라해지지 않을 확신이 있을 경우.
음, 음, 음.
그래서 이 사람이랑 헤어졌을 때 내가 초라해지거나 외로워질 거다라는 생각이 들면 헤어지자고 안 해요. 남자는 헤어지자고 해.
왜요?
잘 앞일을 생각 안 하거든.
오늘만 사는구나.
아니, 그러니까 이게 꼭 부정적인 게 아니라 일단 이 사람은 안 되겠어라는 생각을 먼저 하지. 그러니까 헤어지고 내가 외롭고 쓸쓸할 거야라는 생각은 나중에 드는 거지.
아, 음.
그러니까 뭐 어느 게 옳고 그름은 아니니까.
아, 그래서 남자들이 후폭풍이 있다는 말이 거기서 나온 건가요?
그리고 이건 뭐 경향성이지 꼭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남자가 좀 후폭풍이 좀 있죠.
음, 음,
그러니까 남자는 이 사람이 안 되겠고 뭐 질투나고 도저히 못 참겠는 게 있으면은 그냥 거기서 끝내는데, 여자는 이 사람이랑 헤어졌을 때 다른 대안이 없거나 내가 혼자서 너무 그렇고 새로 시작하기가 두렵고 이러면 그냥 쏘쏘해도 가는.
음.
근데 쏘쏘인데 더 괜찮은 사람이 나를 좋아할 거라는 확신이 들면 거기서 헤어지자고 할 수도 있죠. 그러면 실은 헤어지자고 한 사람은 이미 다른 사람과 썸을 타고 있을 가능성이 큰 수도 있어요.
아,
이건 뭐 남자도 마찬가지야, 실은.
그쵸.
근데 다른 사람이랑 썸을 타고 있거나 용납할 수 없는 부분, 둘 중에 하나라고 큰 원인을 찾으면 용납할 수 없는 부분, 예를 들어 방금 예시를 든 것처럼 그런 부분을 내가 확실히 없앴어라는 확신을 줘야 되는 거고, 이 사람이 다른 사람이랑 썸이 시작됐으면 그건 죽어도 안 되는 거예요.
맞아.
그거는 돌이킬 수 없어.
그럼 또 장기전으로 가야겠네요. 진짜 만나고 싶다면.
장기전? 장기전으로 가야겠죠. 장기전으로 가면서 정말로 내가 괜찮은 사람인 걸 보여주고 플러스 그 썸남과 잘 안 돼야지. <laughs> 별로인 게 보여야지.
맞아요.
근데 그게 쉽나. 그리고 이 사람이 별로여도 실은 그 중에 또 새로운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다시 예전의 사람에게 눈길을 줄 필요가 없는 거지. 실은 세상에 너무 많잖아요. 좋은 사람들도 많고 나와 맞을 것 같은 사람도 많다 보니까 잘 안 돼. 돌아봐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굳이 그 사람을 돌아보지 말고 그냥 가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은 들어요. 그렇습니다. 혹시 그러면 이별한, 다시 재회하고 싶은 남자들에게 조언해줄 말 있을까요?
어, 저는 솔직히 아까 그러니까 전편에 여자 편을 들었을 때 놀란 게 남녀가 큰 차이가 없구나라고 느꼈거든요.
아, 그렇죠.
예, 예.
그런 측면이 있겠죠.
팩트는 진짜 왜 헤어졌는지를 알고 그것을 고치는 걸 보여주는 거, 달라진 거 보여주는 거, 그게 팩트인 것 같아요. 그것만 보여준다면 승산이 많이 높아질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게 더 가치 있어 보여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물건을 살 때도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바지를 예로 들었지만 이게 바지가 가치 있는 바지처럼 보여야 돼. 그러면 이 물건을 파는 입장에서는 이걸 제발 사주세요라고, 예를 들어서 바지를 우리 집까지 찾아와서 이 바지 좀 사주세요 하는 사람과 명품샵 같은 데서 바지를 딱 갖다 놓고 사람들이 와서 사든 말든 내비두다가 이거 좀 깎아주세요 하면 아 저희는 깎지 않습니다라고 하는 사람과 우리는 어느 거에 돈을 더 지불하냐는 거지.
음,
똑같은 물건이어도 찾아와서 팔려는 사람한테 비싼 값 안 줘요. 비싸 보이지도 않아. 그래서 내가 뭔가를 어필하고 막 알아주세요 하는 순간 우리는 굉장히 값을 내리는 거거든요.
아,
그리고 그 태도 자체가 굉장히 우리의 값을 좌우해요. 말은 이렇게 하면서도 저는 또 굉장히 값싼 태도를 많이 취하잖아요. <laughs> 이게 아는 거랑 행하는 게 다른 거지.
맞아요. 말은 뭐.
<laughs> 그치, 말은 뭐 못해.
<laughs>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 상대한테 뭔가 어필할 때도 나는 변했어라는 모습을 확실하게 보여줘야 돼요. 그리고 나는 너의 마음은 나의 마음은 절실하지만 네가 받아주지 않는다면 그건 어쩔 수 없지. 너를 존중해.
음,
그리고 나보다 더 사랑해주는 사람 얼마든지 있을지도 몰라. 하지만 내 인생에서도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은 너인 건 나는 확신할 수 있을 것 같아. 예를 들어서 뭐 이런 표현들 같은 거, 아, 멋있지.
멋있다.
한두 개 정도 기억해놔. 한두 개 정도 기억해놓으면 써먹을 때가 있을 거야.
멋있다. 써먹어야지.
써먹어. 난 이제 더 이상 써먹을 데가 없어가지고.
어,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까 방금 보현씨 말씀하신 대로 남녀가 그렇게 기본적으로는 큰 차이가 없을 수도 있어요. 일단 기본 원리는 본심을 진심을 전한다. 그리고 상대가 두려워하는 부분을 제거해준다. 그리고 다른 대안이 없을 것, 상대에게. 물건 사는 거랑 똑같아요. 협상하는 거랑 똑같고. 우리가 이 바지를 살 때 내가 이제 이 사람한테 안 팔아요 해갖고 갔어. 근데 다른 데 더 좋은 바지를 발견해버린 거야. 그러면 내가 다시 가서 이 바지 좀 다시 사주세요 하면 사겠냐고 하는 거지. 근데 이 사람이 다른 바지를 사러 가 돌아다니는데 없어.
아,
그때 타이밍에 아까 거 사세요 이렇게 하면 살 수도 있다는 거지.
음,
근데 마음 한편으로는 좀 약간 이런 마음도 생겨요. 그래서 확실하게 이 바지를 사면 좋은 점을 어필해줘야 다시 이 사람이 떠나가서도 팔 수 있다는 거죠. 너무 인간관계를 우리가 장사에 비유를 하긴 했는데 그냥 좀 이해를 돕고자 장사에 비유한 거고 꼭 뭐 이렇게 물질적인 건 아니죠, 당연히.
그죠.
예, 그렇습니다. 혹시 뭐 추가적으로 들려주고 싶으신 말 있나요? 재회를 꿈꾸는 남자분들에게.
그냥 저는 솔직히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본인이 후회하지 않을 만큼 모든 걸 보여주고 갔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때 친구가 만난다고 했을 때도 마지막이라고 생각해라. 마지막으로 본다 생각해라. 그러면 괜찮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막 편지 같은 거 써서 주는 건 어때요? 편지 써와갖고. <laughs> 그건 좀 그렇죠.
<laughs> 아, 어제 본 코미디 프로가 생각나서. <laughs>
일단 확률은 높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후회하지 않을 만큼.
후회하지 않을 만큼.
우리 모두가 연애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